와, 맛있겠다. 그 두 개만 주시겠어요?
두 개요? 네.
네, 킨 다음에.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수고하세요.
내 우리 100세대 얘는 120 꺼내놨다가.
카톡으로 다시
네.
We'll have our last hurrah, baby, before our lives get too crazy. Perfect bookend to our summer love, but what if that isn't enough? Isn't enough. 'Cause I'm fucked up. 'Cause it feels like we're just getting started.
왜 갑자기 찍고 있으니까 이렇게 안 하죠?
아니거든? 하나.
여기 하나밖에 없네.
뭐 주시는 거예요?
<laughs> 두 분인데 하나밖에 없어.
아, 감사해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택배가 와 있어가지고 택배를 한번 뜯어보려고 합니다. 저번 달쯤에 서울스토어에서 그 적립금을 받아서 샀던 옷들도 한꺼번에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두 가지는 제가 제 돈을 주고 구매를 한 것들이고요. 요거를 먼저 보여드리자면 사실 이거는 어제 와가지고 제가 한번 입어본다고 포장을 뜯었거든요. 이거는 오프위에서 나온 그 냉장고 바지예요. 이렇게 엄청 찰랑찰랑 거리는 냉장고 바지고 여기서 바지에서 살짝 이렇게 광택이 나거든요. 근데 막 그렇게 크게 거슬리지 않는 그런 광택감이라서 그냥 입고 그 세일해가지고 10,000원대에 구매를 했고요. 이게 제가 냉장고 바지를 요즘 거의 매장에서 작업복처럼 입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배 부분에 이렇게 넓게 고무줄이 들어있어가지고 제가 원래 샀던 것보다는 확실히 조금 배를 좀 잡아주고 되게 하이 웨이스트예요. 근데 제 키가 162인데 이게 딱 발바닥 끝까지 와서 막 엄청 끌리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제 발 기장을 다 덮는 길이라서 이것도 그냥 편하게 잘 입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서울스토어에 안다르가 입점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안다르에서 좀 짧은 레깅스를 샀어요. 짠! 이거는 4부 레깅스고요. 저는 원래 발목까지 덮는 긴 기장의 레깅스밖에 없는데 제가 요즘엔 집에서 계속 홈트를 하고 있는데 긴 레깅스를 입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너무 덥고 그리고 벗을 때도 땀 때문에 잘 안 벗겨지고 이래서 좀 짧은 걸 사보자 해서 찾아보다가 안다르가 입점이 돼 있어서 여기서 4부 레깅스를 구매를 했어요. 이거는 제가 근데 지금 와서 입어보진 않았거든요. 근데 오늘 저녁에 운동을 할 때 한번 입어보고 해볼게요. 그래서 이게 되게 편하면은 조금 밝은 색상으로 하나를 더 구매를 해보려고요. 그리고 서울스토어에서 적립금을 제공을 받아가지고 구매를 했던 옷 몇 개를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칼하트에서 나오는 반팔 티셔츠거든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크고 기장도 길어요. 이거는 제가 일부러 라지 사이즈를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긴 사이즈 옷을 산 이유가 이제 밖에서 러닝을 할 때 좀 레깅스를 입으면은 그 뒤에 엉덩이 부분이 여름에는 좀 너무 부담스러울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좀 엉덩이를 덮을 만한 기장의 티셔츠를 샀고요. 근데 이거는 여름 옷인데 살짝 두께감이 있어서 진짜 한여름에 입기는 조금 더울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좀 두툼해서 그런지 생각보다 몇 번 빨았는데도 이렇게 좀 되게 짱짱한 느낌이 있어요. 지금 제가 카메라를 여기 위에 올려놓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 계피가 <laughs> 여기 앉아가지고 지금 얘가 뭐 하나 계속 쳐다보고 있어요. 제가 막 옷을 이렇게 흔들면은 막 계속 고개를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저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같은 용도로 구매한 옷인데요. 이거는 챔피언에서 나오는 나그랑 티셔츠예요. 저는 빨강색으로 구매를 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일 큰 사이즈를 구매를 해서 이거는 진짜 아까 그 칼하트보다도 훨씬 더 길거든요. 이거는 입으면은 제 무릎 위까지 올라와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운동할 때 입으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 키가 조금 더 작으신 분들은 진짜 원피스처럼 입어도 될 만큼 굉장히 사이즈가 크고 길어요. 그리고 타미 반팔 티셔츠인데요. 이거는 제가 1+1일 때 구매를 해서 흰색이랑 검정색 두 가지 색상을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 검정색은 찾아보니까 제가 빨려고 빨래통에 넣어놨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흰색밖에 못 보여드리지만 이게 입었을 때 진짜 편하고 얇고 그래서 제가 검정색이랑 흰색을 원래 그럴 의도로 산 건 아닌데 그 검정색과 흰색을 거의 작업복처럼 계속 돌려 입고 있어요. 일할 때 입고 있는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 몇 번 빨면은 이렇게 이 목 부분이 되게 늘어나요. 근데 이 타미 티셔츠는 전부 다 그러더라고요. 되게 목 부분이 되게 허벌이라고. 그래서 이것만 아니면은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도 가격이 1+1에서 한 장당 한 15,000원 정도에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가격 대비 지금 엄청 제일 많이 입고 있는 옷이에요. 이게 흰색은 지금 티가 잘 안 나는데 검정색은 약간 그냥 면티라기보다는 살짝 스포츠웨어 같은 재질이거든요. 근데 똑같은데 검정색은 그게 조금 더 티가 나고 흰색은 그냥 완전 면티같이 보여가지고 엄청 편하게 잘 입고 있습니다. 짠! 이거는 세인트 제임스 단가라 티셔츠인데요. 제가 줄무늬 옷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스트라이프 티가 진짜 한 대여섯 개 정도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번에는 뭔가 좀 비싼 줄무늬 티를 사보고 싶다 해서 이 세인트 제임스 티셔츠를 구매를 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서울스토어에 입점이 돼 있어요. 근데 배송은 한 일주일 정도 걸렸던 것 같고 여기 왼쪽 팔 부분에 이렇게 로고가 있습니다. 이거는 근데 얇아가지고 지금도 막 차 타고 이동할 일이 많은 날이나 그때는 입을 수 있거든요. 완전 한여름까지 아니면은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원래도 여름에 긴팔을 좀 많이 입고 다니는 편이어가지고 이 정도 두께는 한여름에도 막 엄청 걸어 다닐 일이 많은 날이 아니면은 입고 다닐 수 있을 만한 그런 두께예요. 이것도 자주 한번 빨면은 살짝 원래의 품보다 조금 줄어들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좀 감안하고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제가 원래 가지고 있는 그 단가라 티셔츠의 질보다는 좀 좋은 것 같아서 아, 그래도 너무 가격이 거품은 아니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료 2잔 드릴게요.